지구 폭력 들어가 볼까? 지구 폭력. 이것도 많이 하고 있네. 다, 다섯 명의 생존자가 킬러에 맞서 살아남는 공포게임입니다. 인기가 많네 이거. 잠깐만 해볼까? 술래잡기 게임인가 보다 이거. 우드뷰 캐빈. 오.
They're out there, Jason.
어 뭐야, 내가 살인마야?
Get your revenge.
히히히히히. 어딨니? 아, 어딨니? 얘 뭐야? 뭐 사람 아니야? 히히히히. 일로 오렴. 으차.
They deserve to die, Jason.
일로 오렴.
Make them suffer.
어딨니?
<laughs>
<laughs> 으차. 으차. 거기 계세요. 으차. 왜 나가는 데가 없나? 일로와.
Don't let them escape.
누워있어. 미안해 친구.
우차.
Don't stop, Jason.
우차.
They deserve to die. Make them suffer like we did.
우차. 일로와, 너도. 우차. 오호. 우차. 미안해, 친구. 너가 자꾸 보이는 걸 어떡해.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우차. 오. 우차. 저런. 올라가. 우차. 우차. 일로와. 우리 친구들 어떡하나. 이렇게 빨리 죽어서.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우차.
어, 한번 살려주세요. 한 번만 살려줘.
이히히히히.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주세요.
우차.
Kill them all, Jason.
냠냠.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있을까? 오, 잘 피해갔나 보네.
안녕, 친구들. 갈 때가 됐다, 친구. 영차. 누가 했어? 우차. 으차. 자네 처음이지? 일로 오시게. 어휴, 친구를 구하셨어요?
Do you know what your gift is? No matter what they do to you, you cannot die.
친구를 구하셨어?
You can never die.
그렇게는 안 되지.
어 놀래라 놀래라 잠시만.
<laughs> 어디 계실까? 일단은 얘가 죽기 전까지 이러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잡을 애들은 다 잡아가지고. 뿅.
어 놀래라. 이거 깜짝이야. 씨. 야, 한 번만.
일로와. 일로와. 한 명만 일로와. 으차. 너희들은 다 살 수 없어. 누군가는 한 명이 가게 될 거야. 자, 잘 가라. 또 어디 있을까?
어, 또 탈출했어?
Don't stop, Jason.
자,
They deserve to die. Make them suffer like we did.
어허. 일로 오렴. 가야지, 친구. 분명히 살리고 싶어 하겠지? 저기 위에 있구나. 오, 한 명이 키고 있고, 한 명 간 거 같은데? 한 명 죽었다. 이제 앞으로 두 명인가? 두 명인가? 어디 갔지?
Don't let them escape.
자, 가자, 친구야. 너도 시간이 되었다. 으차. 이제 앞으로 한 분이라고요? 탈출할 수 있으신가요? 이런 데 계신가? <laughs> 어디 계시지? 또, 또, 누구십니까? 오, 운이 좋으시네. <laughs> 축하드려요. 혼자 사셨군요. 나머지 애들은 제가 잘 데리고 있겠습니다.
다음. 음. 얘들아, 어떠냐? 나의 살인마가.
와, 이거 진짜 무섭다.
<laughs> 근데 나 이거 처음 해보는데?
와, 잠시만.
원작은 해본 적 있는데 처음 해보는데? <laughs>
어.
이게 원작이랑 비슷하게 아이템 막 넣을 수 있네. 스킬 아이템. 살인마도 있고 생존자도 막 아이, 그 스킬 넣을 수 있고. 노스트로모. 지구로부터 삼십칠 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누가 살인마일까?
They shouldn't be here, Jason.
난가? 한번 겪어보시죠.
Stop them.
<laughs> 여기 맵 진짜 어렵거든요. 한번 겪어보시죠. <laughs> 여기 진짜 말도 안 돼. 우차. 오. 근데 어떻게 도망가실 거죠?
아, 이러지 맙시다, 우리. 이렇게 살죠.
어떻게, 어떻게 도망가실 거죠?
으아,
<laughs> 그걸 막아버리면은? <laughs> 일로 오세요. 어쩌다 첫 번째로 알게 되셨어요. 어, 저쪽으로 왔구나. 찾았다. 으차.
와, 한 번만 이제 한 번만.
으차. <laughs> 첫 번째로 어부바. 어부바.
에이.
<laughs> 으차. 네, 다른 분들이 뭐 살리러 오겠죠 뭐. 파이팅. <laughs> 보자, 나머지는 어딨나? 어, 이쪽에 소리가 좀 나는데? 우차. 일로와. 이노와. 우차.
Don't let them escape.
어딜 뛰어내려. 그러고 있어. 유차. 어딜 뛰어내려. 뿅 차.
Stop, Jason.
융차.
They deserve to die.
어부바.
Make them suffer like we did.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뭐야, 여기 나가는 길이 없어? 아이씨, 걸 데가 없네. 여기도 안 걸어지네.
Do you know what your gift is?
어허.
No matter what they do, you cannot die.
어허, 일로와.
You can never die.
일로와. <laughs> 자꾸 어디가. 팍 걸어버린다. 샥. 어이구, 바로 발견되셨네. 차. 일로 오시고. 어딜 가시나? <laughs> 어딜 그렇게 가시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Get up, Jason. Find them. Kill them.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차. 우차. 어이구, 저런. 다 걸려버리셨네. 오호. 안 되죠, 안 되죠. 영차. 자, 친구는 어디가 좋으신가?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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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노다지네, 여기. <laughs> 왜 이렇게 애벌레가 많아. <clears throat> 물고기 밥으로 줘야 되나? 애벌레들이 많네. 여기다 걸고, 이쪽에도 한 마리 걸고. 우차. 여기 누워있어. 어이구, 무서워서 살리러 안 왔어? 어쩐담. 안 살려줘서 어쩐담 이거. 저런. 저런 저런. 살리러 안 와주네. 여기도 하나 있네.
영차. 일로와!
Kill them all, Jason.
으차. 들어가시고. 으차. 아이고, 많이 아프겠다. 고통을 빨리 없애줄게, 친구들. 일로 오렴. 으차. 살려는 드릴게. <laughs> 오, 탈출. 으차. 살려는 드릴게. 여기 딱 외진 곳에 딱 좋다. 누워있어. 둔두루릉. 어이구, 친구 나왔어? <laughs> 알아서 인사 오네. 왔어? 으차. 냅두고? 한 명 도망갔구나. 오케이. 안녕, 친구. 으차. 어, 함부로 키고 있으면 어떡해.
Do you know what your gift is? No matter what they do to you, you cannot die. You can never die.
차. <laughs> 그러면 너가 대신 가자. 어. 너가 대신 가자. 어디 갔을까? 으차. 아이고, 한 명 갔네. 그런. 으차.
오, 벌써 다 키셨네. 끝이야? 다 죽었어? <laughs> 몇 명이 죽은 거야? 음. 오호. 디, 디제이는 죽었나 보다. 디제이는 죽었고. 몇 명이 죽은지를 모르겠네. <laughs> 한 세 명 죽었나?
아니, 저 버그로 맵 뚫어서 죽었는데?
엥?
이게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그럼 뭐 다 죽은 건가? 뭐야?
아니, 살리자마자 바로 맵 밖으로 죽었는데.
<laughs> 까비 까비.